하나, 하나. 자, 한 바퀴, 한 바퀴.
마지막! 아, 대단하시다.
자, 한 바퀴, 한 바퀴.
한 바퀴 듣자마자 고개 들었어요. 저 되게 고개 들어서 우리 멤버들 보고 싶었거든. 진짜로. 내가 제일 먼저 들어가서 멤버들 응원해줘야겠다. 언니 화이팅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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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느낌이 유이 씨는 후반 가도 안 처질 느낌인데 지금?
안 처지지. 그 정도는 뛸 수 있지. 지금 리듬감이 계속 유지니까.
지금 유이 씨는 이제 자전거만 배우면 바로 완주인데? 와, 대박이다. 아, 유이 씨 다 왔어요! 끝.
자, 이제 다 왔다, 다 왔다. 너무 좋다. 오!
와, 대박!
Good. 천천히 속도 다운. 좋았어요.
대박!
잘했어.
와! 삼십일 분 사십이 초! 삼십일 분 사십이 초!
잘했다, 잘했다.
아니, 대박이에요, 진짜.
페이스 유지 잘하네. 어, 왜 이렇게 밑밥을 많이 깐 거예요?
아, 저 대박.
잘하는데.
아니, 지금 처음에 사실 형, 형 얘기하셨는데 맞춰서 천천히 뛰었잖아요. 지금 거의 한 시간에 십 킬로미터를 치면 한 시간이 육십 분인 거예요.
좋아요, 좋아.
제가 오십 분, 오늘 오십 분 중반이었는데 저랑 거의 비슷하게 들어온 거예요. 대박이에요, 대박.
언니 화이팅! 언니 화이팅!
좋아, 좋아.
와, 대박, 대박.
집중, 집중.
화이팅 화이팅!
두 개.
두 개, 두 개.
자, 우리 이제 하나 남았다, 하나. 좋아, 좋아.
대박이에요.
너무 잘하고 있어요. 너무 잘하고 있어.
주연아 화이팅!
한 바퀴! 라스트 한 바퀴!
좋아, 좋아. 너무 좋아, 좋아, 좋아. 하나, 하나.
대박이에요, 대박!
자, 웃으면서 할 수 있다.
마지막! 마지막!
와, 페이스 똑같아.
웃음이 안 나와.
우리 주현 씨가 이제 상체 흔들림이 많아지기 시작했어.
어. 아니, 아까 테스트할 때까지만 해도 다 좀 제일 좀 처졌었어요.
걱정했죠.
그래서 이것도 중간에 포기할 거라고 생각했었는데 이 등이 이 등.
어. 아. 요거로 자신감 없, 자신감 없겠다.
백 미터! 주현 씨 백 미터!
아, 끝, 끝!
다 왔다, 다 왔다!
와. 아, 대단하시다. 페이스 계속 똑같이.
나쁘지 않아, 페이스.
대단하시다. 발목도 안 좋으신데. 멋져요, 멋져, 진짜.
어, 그래도 칠 분 이십 초 때는 그래도 정도 지켰으니까 좋아, 좋아.
대박이에요.
좋아, 좋아! 오, 또 마지막 피니시까지 페이스 올리네.
어, 뭐야, 속도 올라, 속도 올라왔다!
오, 좋아, 좋아.
오케이!
아, 힘 아낀 거예요. 좋아, 좋아.
와.
좋아, 좋아. 힘 아낀 거예요. 좋아, 좋아.
삼십육 분 이십 초.
좋아, 좋아.
천천히. 아.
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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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
아니야, 아니야. 너 끝이야. 너 끝났어.
끝!
어디가? 일로 와.
내가 어디까지가 완주인지도 모르겠고 끝나고 나서도 언니가 됐어 됐어 주연아 끝났어 하기 전까지 내가 다 뛰었다는 걸 몰랐어. 아, 뛰다가도 중간에 너무 힘드니까 막 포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. 근데 어쨌든 언니가 저를 지나가면서
주연아, 끝까지만 하자. 끝까지만 하자.
완주만 하자 응. 이러고 갔는데 그게 갑자기 힘이 너무 많이 되면서 너 할 수 있어, 너 할 수 있어 이렇게 했던 것 같아요.
오, 좋아, 좋아. 아, 힘 아낀 거예요. 좋아, 좋아.
아. 앉아, 앉으면 안 돼. 앉으면 안 돼. 저 다리 풀려. 아, 이걸 헹궈. 빨리, 빨리.
이래?
그냥 얼른 하고 해, 뱉어.
진짜 대단하시다.
너 앉으면 내일 못 걸어. 빨리 일어나.
와, 이거 어떻게 서 있으라고.
어? 잘했어.
아, 나 진짜 못 해먹겠다.
너 한 번도 안 쉬었대, 선생님이. 너 진짜 걸으면 내일 못해.
와, 대단하시다. 아니, 주현 씨 진짜 특기, 특기.
나 달리기 너무 싫어. 너무 싫어. 달리기 너무 싫어. 에, 에. 아, 그냥 싫어서 그래요. 너무 싫어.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 천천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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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. 아, 진짜 싫어. 멈추지 마, 멈추지 마. 아, 멈추지 마.
자, 백 미터. 페이스 올리지 말고 그냥 와, 그냥 와. 좋아, 좋아. 그냥 힘 빼고 그냥 편안하게 그냥 그대로 들어와도 돼. 끝까지. 좋아.
오케이.
삼십칠 분 육 초.
오, 잘 뛰었네.
유나야, 앉으면 안 돼. 앉으면 안 돼. 헹궈.
아, 중간에 많이 걸었는데도 오, 너무 잘했어요.
와, 대단하시다.
완전 헹궈. 그냥 뱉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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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뱉어.
언니 짱. 아,
다 대단한데 이거, 아, 이거 다 한다고?
잘 뛰네.
그러니까.
최고.
피니시 치는데 피니시.
오케이. 아, 돌면 된다.
어, 부드럽게.
언니! 페이스 그대로. 파이팅! 와, 가자, 무쇠소녀.
삼십팔 분 십칠 초.
언니, 앉으면 안 돼요. 앉으면 안 돼.
오케이, 오케이.
다리 힘 풀려.
아, 대단하시다, 진짜.
와, 진짜 다들 대단.
아, 진짜 대단하시다.
너무 걷고 싶었고 그만하고 싶고 눕고 싶었어요. 근데 멈추면 끝날 것 같은 생각이 너무 많이 들었고, 그러니까 멈추거나 그만은 없어. 아예 그거는 없었어. 그렇게 해서 했죠.
사십 분 안에 다 돌아왔어요, 지금.
언니, 저희 다 사십 분 안에 들어왔대요.
삼십팔 분.
최초 최초.
미쳤다.
와, 언니 진짜 멋있다.
너무 잘해. 너무, 너무 멋있어, 진짜. 진짜.
다들 너무 좋아하니까 옆에서 좋아하면 더 좋잖아요. 그런 기분이 좋아요. 감정이 배가 되는 거.
수영할 때도 사실은 팀이긴 하지만 잘하는 선수들을 시기했던 것 같아요. 근데 되게 희한한 게 우리는 이제 철인 삼 종으로 모였지만 무쇠소녀단이라는 크루로 모인 거잖아요. 근데 우리 멤버들은 이겨야지라는 생각이 진짜 안 드는 순간부터 그냥 뱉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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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뱉어.
언니 짱.
어깨에 기대.
아, 나 이분들 너무 사랑하나 봐 <laughs> 이렇게 생각했거든요.
체력이 고만고만한데 다 아는데 죽을 힘을 다해서 아무도 포기하지 않았고 누군가 아마 포기했으면 우리가 중간에 멘탈이 나갔을 수도 있을 거야. 근데 서로가 서로를 배려하는 마음이 컸기 때문에 그래 내가 여기서 멈추면 이 친구도 그만하고 싶겠지 이런 생각이 다 똑같이 있었던 것 같아요.
파이팅! 저는 사실 이 섭외가 들어왔을 때는 나만 잘하면 되고 내 것만 하면 된다라는 마인드였거든요. 근데 저도 제가 대견하거든요. 삼십일 분 만에 들어온 제가.
삼십일 분 사십이 초.
근데 전 그것보다 우리 네 명이 안 다치고 다 완주한 게 더, 더 좋아요. 이게 운동이 주는 힘인가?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.
하나의 팀워크가 생기고 막 우리 팀들의 시너지를 느끼니까 내가 생각했던 게 이런 건가 이런 희열이 있었어요.
운동선수들이 그 전우애 같은 게 있잖아요.
끝나고 나면 당연히 뭔가 전우애가 생길 거라는 생각을 했지만 이걸 티내기 민망할 정도로 빨리 생겨서 아, 근데 너무 신기해요. 저는 이런 경험을 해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.
와, 저는 아니 한 두 분 정도는 실패할 줄 알았는데 사십 분 만에 다 돌았어요.
어, 너무 잘했어.
와, 저 너무 충격, 너무 충격. 제가 여러분들을 제가 너무 약간 운동 초보로 잘못 봐서 바로 연락 돌려서 바로 고강도 훈련에 들어가도 될 것 같아요. 진짜 아니 제가 진짜 오늘 만약에 십 킬로미터를 가져오셨어도 어떻게든 하실 느낌이었어요, 전부 다.
어, 그건 진짜 맞는 것 같아.
와, 정말.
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지금 다들 웃고 계시잖아요. 아까 되게 걱정하고 그랬는데 왜 즐거워 이제 하나의 또 성취감으로 어, 웃고 있잖아.
근데 딱 그, 이제 유이 씨는 지금 삼십
<laughs>
나 진짜 깜짝 놀랐어.
분, 오 킬로미터 삼십 분이잖아요.
아, 너 대박이야.
근데 그럼 육십 분인 거예요, 십 킬로미터.
어, 너무 잘했어.
와, 와.
그러면 지금 해도 대박인 기록이에요, 지금 해도.
와.
와, 여러분들 너무 성장 가능성이 있어요. 다 너무 잘하셨어요, 정말. 예. 너무 고생하셨습니다. 아, 정말.
네.
예.